코끼리 마늘을 종자, 코끼리 마늘을 심을 겁니다. 마늘 종자를 이제 어젯밤에 밑에 네 포대를 담가 놨습니다. 약 네 포대면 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팔십 킬로그램 정도를 종자를 담가서 이제 끄집어낼 겁니다. 끄집어내고 위에 있는 것은 눌러놨습니다. 일단은 두 포대는 두 포대를 눌러놨는데 끄집어내고 나서 이제 이 두 포대를 또 담, 두 포대하고 저 나머지 한 포대 또 저쪽에 네 포대에서 또 한 네 포대 정도를 또 담가 놓을 겁니다. 담가 놔서 저녁 때 심겠습니다. 종자 소독은 이 약방에 가면은 이런 종자, 종자 소독약이 있습니다. 종자 소독약을 타고, 그 다음에 마늘, 고자리파리하고 뭐 파이벌레, 구근, 줄기 구근 산충 이런 것들을 방지하는 또 약을 탑니다. 약도 타고 뿌리, 뿌리를 활착시키기 위해서 이런 영양소도 타가지고 이렇게 지금 종자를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끄집어낼 겁니다. 밑에 네 개를 눌러놨는데 이제 끄집어 네 개 폭 담가져 있는 것은 끄집어내고 나머지 또 아직 위에 눌러져 있는 것하고 나머지를 또 집어넣어서 소독을 계속 할 겁니다. 이제 속에 있던 네 포대를 끄집어내서 물기를 좀 뺍니다. 물기를 빼고 이제 심을 겁니다. 나머지 또 네 포대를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예, 네 개가 하나에 이십 킬로그램씩 해서 팔십 킬로그램, 그 다음에 또 집어넣은 것도 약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소독을 해서 마늘을 심으면은 마늘이 병이 예방되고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.
이제 코끼리 마늘을 심을 마늘밭입니다. 마늘밭은 한 삼 주 전부터 이렇게 충분히 충분히 거름을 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. 만들어 놓고 나서 이제 종자 소독한 마늘을 띄엄띄엄 놓고 이 그릇에다가, 작은 그릇에다가 담아 가지고 쭉 에, 심으면 됩니다. 심을 때는 모종삽으로 파서, 이 마늘이 크기 때문에 모종삽으로 파서 집어넣고 덮어주는 게 그래도 좀 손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. 코끼리 마늘을 심고 있는 중입니다. 코끼리 마늘을 좀 더 쉽게 심기 위해서는 모종삽으로 이렇게 구멍을 파가지고 흙을 좀 파냅니다. 흙을 파낸 다음에 마늘을 에, 뿌리가 밑으로 가도록 집어넣고 집어넣고 흙을 이렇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모종삽으로 흙을 파내고, 그 다음에 예, 뿌리가 뿌리 부분이 밑으로 가도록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푹 누른 다음에 흙으로 덮어서 이렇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모종삽으로 파, 흙을 파내고, 그 다음에 이 코끼리 마늘 밑부분이, 뿌리 부분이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집어넣고 나서 모종삽으로 이렇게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이 한두 둑 심는데 두 망 들어가요. 두 망. 두 망이면은 약 사십 킬로그램 정도가 이 한 두둑에 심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남은 두둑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예, 많은 두둑이 남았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코끼리 마늘을 다 심어 놓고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스프링클러로 돌려가지고 물을 한번 흠뻑 주고 나면은 훨씬 싹이 빨리 돋아날 수가 있게 됩니다.